하나님이 이르시되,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율법의 전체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일본 작가 미우라 아야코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구멍가게를 열었습니다. 열었을 때 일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가정의 부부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그 구멍가게가 날로 번창하게 되고 그리고 많은 이익을 창출하는 가게로 성장해 버립니다. 그럴 때 이웃들에 있는 가게들이 전부 다 막 이부동성으로 울상입니다. 그러면서 그 가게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장사를 못한다, 이웃이 그냥 안 되는 것을 보면서 이제 이 미우라 아야코는, 여보, 우리가 지금 이만큼 사는 것도 하나님 은혜지만 우리 가게를 반으로 줄여버립시다. 그러면은 그 손님들이 우리 가게에 없는 것을 다른 가게에 옮겨서 그 가게들도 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가게를 반으로 뚝 줄여버립니다. 그랬더니 손님들이 이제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그렇게 다른 구멍가게들도 잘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인은 이제 시간이 한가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무엇을 했느냐? 글을 쓰기 시작했죠. 그래서 남는 시간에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이제 글을 쓰게 되는데, 그 글이 바로 뭐냐면 빙점이라고 하는, 일본 최대의 이 베스트셀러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게 하는 것보다도 엄청난 수입을 올리게 되죠. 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복을 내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젊은 청년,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내가 어찌하면 선생님 내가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하더냐? 네가 어떻게 성경에서 율법을 말하는데 살인하지 마라, 강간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을 네 몸같이 하라. 그러면서 그렇게 됐지 않느냐? 예, 그것은요, 내가 어릴 적부터 내가 다 지켰습니다. 그러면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을 가지고 이제 그 재물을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랬더니 이 부자 청년은 돈이 많은 관계로 그 돈을 자기를 위해서 쓰기를 원하지 이웃을 위해서 쓰기를 원하지 않아가지고 그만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 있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부자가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물질의 노예가 되면 절대로 천국이 그의 삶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불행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또 어떤 율법학자가 예수님께로 옵니다. 예수님, 우리가 지금 율법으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내가 가르치고 있는데 율법에서 가장 큰 것이 뭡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십계명 중엔 뭐가 제일 큽니까? 그럴 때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해라. 이것은 율법이요 선지자의 대강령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 미우라 아야코처럼 그의 손대하늘에 복을 주시고 생각하는 모든 삶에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부가 제일이고 돈이 제일이고 우리의 힘이 제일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제일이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친구들만 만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어려운 친구들에게 밥 한 끼 사주는 것도 아주 아름다워요. 다른 친구들에게 말도 섞지 않는 아이들에게 가서 그에게 말을 섞어주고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들을 그렇게 같이 나눌 수 있는 이런 아이들로 이렇게 성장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성경에 약속된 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것이고, 그렇지 아니하고 나만을 위해서 살게 되면 이 성경에서 요구하는 모든 재앙이 그들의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땅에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우리의 삶이 아주 번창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삶, 하나님을 위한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 복을 받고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을 얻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명령을 우리가 온전히 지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이 명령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친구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제일 주의로 섬기게 하시고 이웃을 참으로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 땅의 삶에 수많은 일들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을 날마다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